디젤차는 아무래도 힘이 가장 좋은데 힘이 자꾸 떨어지더라. 사실 출력이 떨어지는 것은 뭐 LPG차, 가솔린차, 디젤차 각각 다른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디젤차 먼저 시작을 해볼까요? 디젤차는 아무래도 힘이 가장 좋은데 힘이 자꾸 떨어지더라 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흡기 매니폴드에 카본이 꼈다든가 이지알법에 카본이 많이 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세 번째가 인젝터 불량, 연료가 무화가 안 되고 연료가 한쪽으로 몰리고 그러다 보니까 부조현상 생기면서 출력이 떨어진다. 시내 주행을 하는 디젤차 같은 경우는 dpf가 막혀서 사실 차가 안 나가는 경우가 많고요. 가솔린차 같은 경우에 출력이 떨어졌다라고 하면 점화계통에 플러그라든가 이런 부분도 있겠지만 워밍업을 안 하게 됐을 때 오토레지 불량으로 압축 상태가 변화돼서 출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꽤나 있어요. 특히 체인 타입 같은 경우에 십만 킬로미터 넘어가면서 체인이 약간 유격이 생기면서 점화 시기가 달라지면서 차가 안 나간다, 출력이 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lpg 자동차는 출력이 떨어진 이유가 대부분 어디냐면 오토레지 불량일 경우도 있고 뭐 점화계통에 문제도 있을 수가 있는데 밸브가 새서 출력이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